오늘 함께 나눈 말씀 창세기 12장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제 성경 구약 14페이지에 있습니다. 창세기 12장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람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람이 하란을 떠날 때에 75세였더라. 아브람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아브람이 그 땅을 지나 세겜 땅 모레 상수리 나무에 이르니 그때에 가나안 사람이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거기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쪽은 베델이요 동쪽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점점 남방으로 옮겨 갔더라. 아멘. 당회원 부부를 나오셔서 찬양해 주시겠습니다.
네, 은혜로운 찬양 감사드립니다. 찬양 가사처럼 2017년에는 임마누엘로 동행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어디서든지 하늘나라에 있는 것처럼 기쁨과 행복만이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2017년 1월 1일 첫 날에 오후 예배에 제가 첫 설교의 자리에 섰습니다. 떨린다라는 표현보다는 설렌다라는 표현이 좀 더 맞는 것 같습니다. 이 설렘을 가지고 제가 부족하지만 말씀을 전할 때 많은 은혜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하나의 좀 질문을 드리면서 말씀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성도 여러분, 믿음이란 무엇일까요? 믿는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믿음이 무엇이기에 우리는 교회에서 그토록 오직 믿음을 말하고 있는 것일까요? 실은 굉장히 단순한 질문일 수 있습니다만 제가 이 질문을 드렸을 때 믿음은 무엇이다 라고 단번에 말할 수 있는 분들은 생각보다 많이 계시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한 이유는 절대로 믿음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오히려 믿음이라는 단어가 우리에게 너무도 친숙하기 때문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믿음이라는 단어를 아주 오래전부터 배워왔고 또 자주 사용해왔기 때문에 그 단어가 가진 의미를 잘 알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누군가가 믿음이 무엇이냐 라고 물으면 우리가 알고 있었다고 생각한 믿음은 너무도 어려운 단어로 변해버립니다. 즉, 너무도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한 믿음이 오히려 어찌 보면 너무도 잘 모르고 있는 것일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아마도 우리가 믿음이라는 것에 대해서 너무 익숙한 나머지 오히려 믿는다는 거에서 깊이 생각해보지 못해서 그럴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한 맥락에서 보자면 우리는 안다는 것과 믿는다는 것도 혼동합니다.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것을 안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이 성서에 적혀 있기 때문에 그러한 성서의 내용을 통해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는 정보를 우리가 얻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안다는 것은 어떤 자료를 통해서 정보를 가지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것을 믿는다 라고 하게 되면 이는 단순하게 정보를 전달하는데 그치지 않습니다. 믿는다는 것은 자신이 알고 있는 정보를 어떠한 이유에서 그것이 참인지 확신하는지 자신의 믿음에 대한 근거를 제시하고 또한 그것을 어떤 무엇으로든 증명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기독교인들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것을 믿어야 한다고 가르치면서 누군가 그것을 어떻게 믿습니까? 라고 물어보면 성경에 그렇게 쓰여 있다 고만 대답합니다. 이 말을 풀어보면 결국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것이 성서에 적혀 있다는 정보를 내가 너에게 그저 알려준 것뿐이다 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이러한 차원에서 본다면 우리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을 그저 알기만 하면 됩니다. 그것만으로 그만입니다. 단순한 정보, 단순한 아는 것으로 전락한 예수님의 부활 사건은 더 이상 아무것도 아니며 아무런 능력도 발휘하지 않고 또한 우리에게 아무런 감동도 주지 못합니다. 도대체 믿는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제 생각에 그것은 단순히 성서에 적혀 있는 정보를 우리가 얻고 아는 단계에 그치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예수님의 부활 사건이 가지고 있는 의미를 고민하고 풀어내는 가운데 그러한 의미에 따라 자신의 삶의 자리를 돌아보고 나아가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자신의 삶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노력하고 또한 그 삶을 살아냄으로써 내 삶으로 예수님의 부활을 증명해내는 것이 바로 믿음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믿음에 대한 이해는 성서의 인물을 다시 보게 만듭니다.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입니다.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은 아브라함이 가진 믿음의 모습을 모리아산에서 하나님께 이삭을 바치고자 했던 사건에서 찾습니다. 자신이 가장 사랑하는 아들인 이삭까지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면 순종하고 바치는 아브라함 모습에서 믿음을 찾는 것입니다. 저도 물론 이러한 것에 대해서 충분히 동의합니다. 그러나 아들을 바쳤던 이 사건 하나만을 가지고 아브라함의 믿음을 이야기하기에는 저는 약간 부족하지 않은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의 믿음을 이 하나의 이야기로만 설명하는 것은 아브라함이 보여준 엄청나고 커다란 믿음을 이야기 하나로만 한정짓고 재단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즉, 이 이야기는 아브라함의 믿음을 표현하는 하나의 사건에 불과할 뿐 아브라함의 믿음의 삶의 전체 모습을 보여주기에는 약간 부족한 것입니다. 때문에 저는 아브라함의 믿음을 부분적인 사건이 아닌 그의 삶 전체에서 찾아보려고 합니다. 그의 삶의 모든 여정 가운데 나타나는 믿음에 주목해 보려는 것입니다. 또한 그 믿음의 연장선상에서 이삭의 사건도 같이 연결해서 봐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전 삶을 이해하기 위해 저는 아브라함 이야기의 첫 시작인 창세기 12장을 오늘 같이 나누고자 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인 창세기 12장 1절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처음 하신 이야기는 무엇입니까? 너는 내가 살고 있는 땅과 내가 난 곳과 너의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하나님께서 보여주는 땅으로 가라는 것입니다. 뒤에 문장부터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는 땅은 과연 어디입니까? 가나안입니까? 그렇다면 아브라함은 가나안에 정착해서 잘 살게 되었다고 성서는 말하고 있습니까? 12장 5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가나안에 드디어 이르렀다고 나옵니다. 그러나 6절에 보면 곧바로 그 땅을 지나서 세겜 땅으로 갔고 이 땅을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셨으며 아브라함은 이에 제단을 쌓아 하나님께 바칩니다. 그러나 바로 다음 절에 또 보면 또 세겜 땅을 떠나서 베델의 동쪽에 있는 산간지방으로 가서 다시 장막을 치고 하나님께 제사를 지내며 정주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9절은 아브라함이 또 떠나서 네겝이라는 곳에 이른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1절부터 9절이라는 짤막한 문단에 아브라함 벌써 고향 땅인 갈대아 우르 하란에서 떠나 가나안으로 다시 세겜으로 베델의 동쪽 산간지방으로 그리고 네겝이라는 곳으로 무려 5번이나 떠납니다. 재미있는 것은 오늘 9절 이후에 10절의 이야기의 처음 시작도 아브라함이 애굽으로 떠나는 것으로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실은 창세기 12장부터 25장에 이르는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쭉 들여다보면 어느 한 곳에 아브라함이 정착해서 잘 살았다라는 이야기는 실은 나와 있지 않습니다. 어쩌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얘기하셨던 보여주실 땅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어떤 지정학적인 곳을 가리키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창세기 12장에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땅은 히브리어 원어로 아레츠라고 합니다. 이는 창세기 1장에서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던 땅, 그때 사용하시던 땅이라는 단어와 사람이 밟고 서서 살아야 할 28절에서 말하는 땅과 같은 의미와 같은 맥락에서 씁니다. 따라서 이 땅은 해석해 봤을 때 지정학적인 얘기보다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김제시 아니면 뭐 신풍동 이런 얘기보다는 우리네 삶의 터전 혹은 우리가 살아야 할 방식, 즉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이야기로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아브라함 이야기가 시작되기 전 창세기 1장에서 11장의 이야기는 어떠합니까? 이 세상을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는데 아담과 하와는 죄를 지어서 에덴에서 쫓겨나고 가인은 동생 아벨을 죽여서 땅에 피를 흘렸으며 하나님은 인간들의 죄가 가득한 세상을 홍수로서 심판하시고 또한 바벨탑 사건을 통해서 인간들을 흩어버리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이러한 죄와 악함이 가득한 세상에서 벗어나라고, 떠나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또한 이 세상에서 벗어난다는 것은, 떠난다는 것은 정말 내가 어디서 어디로 간다 이런 의미보다는 기존에 내가 가지고 있던 삶의 기반과 근본과 모습을 다 버리고 새롭게 변해야 한다는 명령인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아브람처럼 삶의 자리를 떠나 새로운 곳으로 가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응답하기 실은 매우 어렵습니다. 그것은 지금 이 자리에, 이 세상에서 우리가 안주하는 가운데 주어지는 안락함과 평안함을 버릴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이 그랬던 것처럼 너무도 익숙해진 자신의 삶의 자리를 떠나는 순간, 자신이 소유하고 누리고 있는 것들을 모두 다 버려야 되는 순간, 우리는 막연한 불안감 그리고 그런 이제 걱정과 두려움들을 어깨에 짊어지고 떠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바로 이러한 두려움과 걱정을 아시면서도 그 세상이 죄와 악함이 가득했기 때문에 아브라함을 불러내신 것입니다. 떠나라고 명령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믿음 가운데 자신의 삶을 단호히 떠났기에 또한 그의 삶은 창세기 전반에 나타나듯이 계속 떠나는 삶이었기 때문에 우리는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아브라함의 떠남을 통한 믿음은 실은 이후에 다른 성경 이야기들에서도 나타납니다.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을 떠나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으로 향합니다. 그렇죠? 출애굽기에 나타나는 내용입니다. 그것은 단순히 지금 살고 있는 곳을 떠나서 다른 곳으로 간다 정도로 볼 수 없습니다. 노예로서의 삶을 벗어나 온갖 위험과 두려움을 떨쳐내고 어깨에 짊어지고 자유의 삶을 살기 위한 결단이며, 그러한 결단 안에는 하나님을 향한 굳건한 믿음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또한 어제 새벽이죠. 어제 새벽 예배에 오셨던 분들은 제가 설교한 내용을 또 들으셨을 거지만, 동방 박사들 또한 아무리 별을 연구하는 학자라고 해도 단지 하늘에 떠있는 별 하나만 보고 자신들이 살고 있는 곳을 떠나서 먼 예루살렘까지 향합니다. 이 또한 단순히 어떤 지역으로 떠난다 정도로 볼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을 그 별 하나만 보고 믿는 가운데 그들은 자신들의 가장 소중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그 먼 곳에서부터 가슴에 품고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먼 길을 떠나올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실은 믿음은 떠나는 것입니다. 떠난다는 것은 언제나 불안과 두려움이 가득하지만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기존의 삶의 자리를 떠나 새로운 변화를 결단한 것처럼 우리는 떠남을 통해서 각자의 믿음을 삶으로서 살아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까 그 2부 예배 때 목사님께서 새해부터는 뒷자리에 앉아 계신 분들이 조금 앞자리로 나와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하셨던 걸 제가 기억을 합니다. 실은 그것 또한 떠남입니다. 내가 조금 편했던 뒷자리에서 안주하는 것이 아니라 앞자리로 나아가서 목사님의 말씀을 듣고 예배에 조금 더 가까이 할 수 있는 것, 이것 또한 작은 떠남의 실천입니다. 그런 가운데 이 새해의 시작 가운데 2017년 첫날 가운데 이 자리에 함께 모인 우리 모두가 떠남의 삶을 통해 믿음을 증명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러한 결단 가운데 하나님께서 새롭게 주시는 새로운 변화 가운데, 두려움 가운데, 걱정 가운데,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득히 채워주시는 새롭게 주시는 은혜를 다 온전히 또한 오롯이 누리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가 이 자리에 모여 아버지께 찬양하고 또한 기도하며 예배할 수 있게 하심을 주님 감사합니다. 2017년 1월 1일 새해 첫날 주님 우리가 다짐합니다. 주님, 우리가 떠나는 믿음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편안함과 나의 안락함이 주님께서 원하시는 게 아니라면 아브라함처럼 결단하는 가운데 단호하게 믿음 가운데 떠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그 가운데, 그 새로운 변화 가운데 하나님께서 온전히 주시는 은혜를 우리가 이 새해 체험하고 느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런 한 사람의 떠남과 떠남 가운데 우리 사랑하는 신풍교회가 더욱더 주님 안에서 은혜가 넘쳐날 수 있도록, 축복이 넘쳐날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또한 임마누엘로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니다. 세상 모든 민족이 구원을 얻기까지 쉬지 않으시는 하나님, 주의 심장 가지고 우리 이제 일어나 주 따르게 하소서. 모든 육체가 주의 영광 보도록 우릴 부르시는 하나님, 주의 손과 발 되어 세상을 치유하며 주 섬기게 하소서. 물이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 가득하리라. 물이 바다 덮음같이, 물이 바다 덮음같이, 물이 바다 덮음같이 보리라. 그날에 주의 영광 가득한 세상 우리는 듣게 되리. 온 세상 가득한 승리의 함성 물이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 가득하리라. 물이 바다 덮음같이, 물이 바다 덮음같이, 물이 바다 덮음같이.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